봐봐.
안 보여줘.
나도 보여줘.
처음부터.
야.
초점 맞추기 시작했어? 응. 메시지로는 원래 뿌려줘.
어.
얼굴 나왔나?
<laughs> 야, 얼굴 잘 안 나왔네.
여기서 나왔지.
아야. <laughs> 브이 해줘.
얘한테 인사를 해버렸어.
싫어.
브이 해줘.
싫어.
브이.
싫어.
브이 해줘.
그래.
싫어.
아, 몰랐었나 봐.
희나.
희녀들부터.
근데
브이. 아.
흉녀들부터.
브이. 아. <laughs> 욕하는 줄 알았어.
난 라면 좋아해.
난 닭가슴살 튀김까지 완벽.
태윤이가 먹었어. 감자 이거 맛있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내가 이걸 찍고 앉아 있어야 돼, 진짜. 와, 화질 되게 좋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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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살려주세요. 일어나. 뿌이 뿌이 뿌이. <laughs> 의식의 흐름. 관전 중인. <laughs>
코코몽 키즈랜드?
나 코코몽 키즈랜드 가고 싶어. 나 진짜 코코몽 키즈랜드에서 겁나 많이 놀았어.
전에도 이 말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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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신발끈.
어이구 신발끈 어이구 어이구 난리 났어. 저기 보이지?
어.
뭐야 이거 안 나와. 포즈 잡아 포즈 잡아. 아주 간지나는 포즈로. 네, 네, 네. 어머 어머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겁나 많이 갔네?
좋아해서.
예쁘게 담자. 아하하 어, 어. 정말 속상하구만.
야, 너 카메라를 신경 써야지. 뭐 하는 거냐?
아, 그러네.
야, 시작. 금지어 시작.
가위바위보. 아, 이렇게 하다가
이러 이러
그게 뭐야? 몰라.
에 하다가
이러지 않았대.
맞아, 내가 언제 그렇지 좀 마.
하지 않은 정하지 않은 행동을 하고서 어떤 답이 나올지 반응해 보겠습니다.
뭐야 저게?
저걸 어떻게 따라해? 자, 봐봐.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시월이 너.
땡.
뭐야?
네가 만든 거야? 얘가 만든 거야?
우리 짠 하자, 이렇게. 짠. 하나, 둘, 셋, 짠.
소리 들릴까?
아니, 모르겠어.
얼마나 쌩 날리는지 찍고 있었냐?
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카메라 잘 안 들린, 들리게.
여기 어딘지 설명해줘.
다이소.
다이소입니다. <laughs> 뿌이 해줘.
와.
와.